구독. 여러분, 저희 이제 밥 먹었고요. 잠깐 이제 세팅하기 전에 잠깐 낚싯대 잡아봤는데 지금 느나예요. 와, 정말 한겨울에 삼 점 육 그램째로 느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오빠 여덟?
어.
와, 금방 따라오네. 삼십 마리 잡겠는데요? 그죠?
어.
어, 우리 그러면 둘이 합쳐서 백수 채울까요?
어. 어.
아,
<laughs>
그러면 대박이지. 그지?
어. <laughs> 아, 네. 까도, 까도 나올 것 같은데 안 깐다 내가.
입질! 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와. 와우, 나이스. 여러분 보셨죠? 아, 진짜. 느나, 느나. 한겨울에 느나. 오, 힘 엄청 세, 그리고. 아, 벨트.
벨트 걸렸어. 나도 벨트 걸렸어.
와! 고기도 크고. 야, 어디로 가니? 아, 잡았습니다. 지금 세수리님 몇 마리죠?
아홉이요.
저도 아홉이요. <laughs> 지금 제, 저는 수호찌 삼 점 육 그램. 네, 편대가 영 점 칠 그램입니다. 지금 한겨울입니다. 일월 이십일. <laughs> 편견을 버려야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
네. 저는 삼십팔입니다. 삼십팔.
세수리님은 삼십팔. 와. 와, 나이스. 아, 팅. 어, 나이스.
어, 갑자기 카운터를 왜 눌러? 니, 내가 <laughs> 어, 내가 잡았는데.
아니, 아까 열 마리째 안, 안 눌렀잖아. 아, 씨.
<laughs>
<laughs> 아, 못, 못 잡았잖아요.
어? 내가 안녕하세요.
어, 어, 안녕하세요. 왔어요. <laughs> 느나야.
맨날 뭐 좋아하는지 몰라서 바닐라 라떼밖에 안 봐.
와우, 예. 저 바닐라 라떼 마, 마셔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, 오빠. 어, 스벅. 그지? 장난 아니지?
어우.
어, 스벅, 스벅. 우리 허당님께서 스벅 협찬해 주셨습니다.
어.
어, 나 뒤통수 나오면 안 돼, 나중에.
<laughs> 네.
아, 맛있다.
아니, 밥은 먹고 해.
와.
이거 왜 이래?
아이씨.
이상한데?
장난 아니지? 하우스보다 더 잘 나와.
왜?
못 이끌 거야.
찾을 데가 없어?
지하로 들어가야 되는데
나이스. 오. 어, 너무 좋다.
응.
잡았습니다. 예.
월요일 날 닭 갖고 가려고
아.
어.
근데 닭 해달라니까 지금 어머니 닭 잡고 있어.
나이스.
아, 진짜? 나이스.
아까 그거 입질이었네.
네. 아니, 나
와. 잘하죠?
네, 잘하고 계십니다.
안 돼! 일로 와. 안 돼! 일로 와. 안 돼!
에프에프가 좀 힘을 못 쓰네. 빨리 랩터가 와야지.
아! 아우, 아우. 내가 힘이 약한 건지, 얘네가 힘이 좋은 건지. 와, 붕어 진짜 깨끗하고 다 커요. 이거 봐. 와.
웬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웬열.
하우스는 맛있어.
하우스 언제 들어오셨어요? 어. <laughs> 네.
촬영 중?
아침에 너무 춥고 바람도 불고 그래서 부담을 안고 왔거든. 못 잡으면 어떡하나. <laughs> 나이스.
아, 이거 밥. 네.
넹.
네, 항상 들어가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 네.
네, 조심히 가세요. 오빠 지금 몇 마리야?
더 열세 개.
열세 개?
어.
<laughs> 똑같네.
열네 개.
아이씨. 아, 나이스.
여러분, 벌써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카메라 잠시 쉬었다가 이따가 밤 낚시 영상 다시 찍어볼게요. 이따 만나요. 짠! <laughs> 여러분, 이제 밤이 됐습니다. 밖에는 진짜 이제 깜깜해졌고요. 일곱 시가 조금 넘은 상황인데요. 서치도 켰고 난로도 있어서 그래도 낮보다는 조금 추워졌지만 그래도 낚시는 할만한 것 같아요. 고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밤 낚시 다시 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나이스! 세수래! <laughs> 밤이 됐는데도 고기가 계속 나옵니다. 근데 얼음이 <laughs> 원줄에 얼음이 맺혀 있고 그래서 털어냈고요. 어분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지금 근데 세수래님은 삼 점 팔 그램째에서도 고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와, 아, 내일 날씨도 추운데 저 분리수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.
오.
오, 와. 나 봤어.
봤어?
어. 와, 세수래님 찌 기가 막히네.
기가 막히지?
무슨 일인가요?
에, 이제 저를 위한 시즌이 돌아오고 있다는 거죠.
<laughs>
<laughs>
중짜 오링이 하나가 달려 있었고 편대가 영 점 오오였는데 자꾸 헛방이 나서 편대를 영 점 육 그램으로 올리고 중짜를 그대로 뒀더니 찌가 못 올라오는 것 같은 현상이 나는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소짜리로 바꿨어요. 이번에 또 어떨지 한번 볼게요. 나이스!
나이스.
와, 히트!
어?
잡았습니다.
아니, 추워, 추우면 배, 보조 배터리가 빨리 다나 봐. <laughs> 오, 쉣.
어, 진짜요?
어.
저 안에 있는 거 한 두 칸 있는데.
어, 진짜?
음. 나이스!
나이스. 몇 마리야?
저 스물두 마리야.
어, 아직 여유 있네.
<laughs> 분리수거를 안 하겠다는 저 의지. 와. 일로와.
야, 좀만 더 올리지. 그것까지밖에 못 올리냐.
아, 잡았다.
마마, 우쭈쭈.
쭈징징.
<laughs> 갑자기 급 소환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정읍 이십구. <laughs>
음. 자, 이렇게 밤낚시까지 해봤는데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추위는 이길만 한데요. 배터리가 없다. <laughs> 오늘 낮에 엄청 잘 나왔고요. 저는 현재 스물세 마리, 그리고 세수리님 몇 마리죠?
스물아홉.
스물아홉 마리 잡았습니다. 카메라는 꺼질 거지만 저희는 밤낚시 조금 더 해서 살림망을 좀 더 많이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서른.
어, 세수리 또 히트 삼십! <laughs> 자, 지금까지 명인낚시터에서 낚시 이렇게 잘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겨울 낚시했습니다. 재밌게 낚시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 꺼내주세요. 와, 살림망이 다 얼었다. 와. 와! 야, 이만큼 잡았습니다. 와, 우리 총 몇 마리죠? 서른둘, 저 서, 스물여덟. 어? 그럼 육십? 이렇게 해볼까? 와, 총 육십 마리 잡았습니다. 인증! 끝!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붕어들아 안녕, 잘 가. 우와. 오, 안녕. 자, 이렇게 명인낚시터 낚시 끝.
다 왔습니다. 세 마리.
라면이 문제가 아니라 씨, 내일 분리수거도 해야 되잖아.
<laughs>
No! No! No!